안녕하세요. 꽃잎이 흩날리는 하늘 아래 방송대의 사월 소식을 전하러 온 아나운서 윤희정입니다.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방송대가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해 생성 에이아이를 활용한 온라인 교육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실무에 바로 쓰는 생성 에이아이 활용 실습은 모바일 온라인 학습 플랫폼인 유노캠퍼스에서 수강할 수 있고 방송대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방송대와 마이크로소프트는 학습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강의를 구성했는데요. 온라인 강의는 실습 중심으로 구성되고 십오 분 분량의 강의 총 열 편으로 진행됩니다. 고성환 총장은 방송대 우수한 학습 플랫폼을 통해 대국민 에이아이 역량 강화와 디지털 스킬 업그레이드 교육을 제공하게 돼 뜻깊게 생각한다며 지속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사회공헌을 위해 협력하는 방안을 찾아보고자 한다며 기대감을 밝혔습니다. 방송대는 오는 유월 일일까지 수강 신청과 수강을 완료한 학습자에게 추첨을 통해 사백만 원 상당의 경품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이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사회복지연구소가 창립 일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방학동네는 방송대 사회복지학과 학습동료 네트워크를 의미하는데요. 연구와 학습, 페스티벌, 다양한 사업 등을 통해 구성원 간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방학동네의 구성원인 방송대 사회복지학과 재학생과 졸업생 동문이 참석한 가운데 일, 이 부로 나눠서 진행됐는데요. 일 부에서는 인지훈 학과장의 창립 일 주년 기념 특강이 진행됐고 이 부는 문화예술단의 공연과 방학동네 마을 소개, 그리고 대학원 졸업생 김진형 동문의 현장 질문을 통해 공동체의 비전과 미래를 공유하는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앞으로도 정기적인 온라인 행사를 통해 동문 간의 끈끈한 네트워크를 이어갈 사회복지연구소 방학동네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송대가 신입생과 재학생을 위한 예비대학 프로그램 방송대 사잇길을 운영합니다. 방송대 사잇길은 대학생활을 미리 체험하고 학업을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자율학습 프로그램으로 신입생뿐만 아니라 기초학습이 필요한 재학생 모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데요. 이번 프로그램은 학사 제도를 소개하는 학사 튜토리얼을 비롯해서 문서 작성 프로그램과 인공지능 도구인 챗지피티 사용법 등을 익히는 디지털 생존기 일공일 강의와 진로 탐색과 커리어 설계를 돕는 꿈꾸는 대학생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사례를 통해 수학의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기초학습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잇길 프로그램은 방송대 온라인 학습 플랫폼인 유노캠퍼스에서 수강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경우 학기 중 수강이 가능해 언제든 자율적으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수료하고 프로그램 평가에 참여한 학생에게는 소정의 시상품이 주어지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윤호캠퍼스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방송대 유튜브 소식입니다. 이번 달에는 많은 학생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영상들이 새롭게 업로드됐는데요. 먼저 이공이오 학점교류제도 일, 이 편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학점교류제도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실제로 경험한 동문들의 생생한 인터뷰를 통해 구성됐습니다. 방송대체 소개 영상도 함께 공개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리뉴얼될 방송대체를 쉽고 명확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독성과 시인성이 크게 향상된 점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알차게 꾸며졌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리뉴얼된 방송대체에 대한 관심과 활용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살랑이는 봄바람 속에 어느덧 사월도 깊어가고 있는데요. 남은 봄날 여러분의 하루에도 따뜻한 햇살이 가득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 뉴스 아나운서 윤희정이었습니다.